자, one two 아, 밀어스핀 한번 보겠습니다. 자, one two 밀어스핀은 뭐냐면 여기서 one two one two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이렇게. 근데 미는 느낌 들었어요? 네. One two 밀어스핀은 one two one two 아싸 미는 맛이야. 그래서 넘어가요. 이렇게. 아직 현장에서 이런 거 못 받아봤죠? 그렇죠. 물론 잘 안 다니시지만 예, 이런 거는 받아보기 힘들어요. 예, 몇 명 안 돼요. 자, one two 밀어스핀은 그래서 이제 사람이 많어. 그럴 때는 좀 내가 각을 이렇게 주는 거야. One two, one two. 그러면은 조금 돼서 얼마든지 먹을 수 있죠? 예. 근데 못 알아듣는 형님들은 이제 예, 조질 수 있죠? 이렇게 조질 수 있죠. 그래야 알아듣거든. 자, 다시 one two, one two 밀어스핀 했죠? 밀었어. 근데 넘어가는데 아싸 사람이 많아. 부딪힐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부딪힐 것 같으니까 순간적으로. 그래서 한 번만 끝낼게요. 자, 시작. One two, one two 밀어서 넘어가는데 사람이 많다. 후 쳐가지고 받아서 마무리 해서 그대로 파트너 버전으로. 아, 여기까지 완벽해. 퍼펙트. 조이기까지. 요거 조이는데 십 년 걸렸더라고. 이거 무도장 가서 조이는 사람 없어. 파트너도 조일 줄 모르더라고. 이게 맛이 없거든. 꿀벅지시네. <laughs> 자, 이거네, 이게. 아, 주먹이야. 아, 주먹이래. 아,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laughs> 알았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